안녕하세요, 경고입니다. 진영에서 거의 2시간을 죽었네요. 출발도 못하고. 첫 콜 잡았고요. 진영에서 장유 절미마을 갑니다. 손님하고 거리는 거의 코앞이고요. 손님한테 가서 다시 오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콜 잘 끝났고요. 두 번째 거 카카오 잡아야 되는데 좀 전에 순간 스치고 지나가는 콜이 있었거든요. 경기도 가는 거 23만원. 손님이 잘못 올렸답니다. 아, 콜 크게 없지 싶은데 카카오로 단가 좋은 거 주면 좋겠는데 일단은 콜은 좀 있어요. 제가 콜 고르는 건 아닌데 콜 좀 주라. 다음 콜 잡고 다시 올게요. 두 번째 콜 바로 이어서 잡았습니다. 아, 오늘 로지만 타게 되네요. 카카오는 콜 거의 없고요. 일단 장유에서 부원동 갑니다. 일단 부원동 가서 다시 돌아올게요. 아, 부원동 잘 도착했고요. 일단은 이 앞에 부원동 나가서 콜 다시 잡아볼게요. 일단은 내동 방향으로 움직여 볼게요. 님 안녕하세요, 대리운전입니다. 다음 콜 바로 잡았습니다. 일단 율하 가는 콜인데요. 여기 부원동 콜 없어요. 이거라도 가야 돼서 가볼게요. 장유 잘 들어왔고요. 자, 저는 다음 콜 잡으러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좋은 손님 만나서 2만원짜리 25,000원 받고 왔습니다. 여기 앞에 가면 토끼 있다는데 콜 안 잡고 있다면 토끼 한번 만나볼게요.
팀 안 갔어요?
한림 안 잡히던데.
아, 나 아까 카카오 떴는데 안 잡았는데 나는.
광클 왜? 나 지하 내려가는 바람에
에이, 가면 뭐 어차피 굶기는데.
진영이다 이거 거기. 일단 건너 저 커피라도 한잔 먹을래?
네, 아, 너무 망했다.
왜? 역시 잘 탔다 이가.
아, 초반에는 좋았는데.
내 몇 시에 나왔는 줄 알아?
아, 진짜.
9시 다 해서 나왔다. 이게 세 개째다.
아,
다 2만원짜리.
저도 일단 세 개째긴 한데.
니는 2만원짜리 아니잖아.
11,000 포인트로 상남 나왔는데, 주차 한 15분 걸렸거든요. 미안하다고 또 10,000원 더 주고.
아, 그래?
안 갔어요?
경기도?
뭔가?
또 구라다. 알면서 그러네.
돌아가시겠지.
손님한 전화하니까 손님 뭐라 하는 줄 아나? 아, 네, 잘못 불렀습니다.
역시.
취소할게요. 그래.
아, 진짜.
응?
어디든지 외곽, 어디든지 주말에는 그냥 적당하게
응. 답이 없어서 일단은 롯데마트로 이동할게요. 장유에서 3개 잡고 들어왔는데 중간계 과정에 녹화가 한 개도 안 됐네요. 콜 좀 주라. 일단 3개는 들어왔고요. 이제 12시 7분인데 콜이 더 있을런지 없을런지는 좀 지켜봐야겠네요. 진짜 콜 없네. 일단은 다음 콜 한번 잡아보고 다시 나타날게요. 오뎅이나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하윤 아빠 만나서 내동으로 이동해 볼게요. 하윤이 아빠랑 오뎅 먹고 지금은 손님 기다리고 있어요. 여기 구산동 어떤 아파트입니다. 아, 손 시려. 일단은 장유 가는 콜 잡았고요. 좀 이따 손님 오면 가서 다시 돌아올게요. 장유 잘 들어왔고요. 이제 다시 나가볼게요. 지금 갈 곳은 다시 롯데마트 방향으로 가느냐, 아니면 여기서 좀 기다리느냐. 추워서 안 되겠어요. 일단은 롯데마트로 이동할게요. 지금 시간 새벽 1시 42분. 세요. 일단은 부곡동 가는 거 잡았어요. 방금 콜 잡았어요. 부곡동 가는 건데 카카오 콜이고요. 17,000원입니다. 그럼 좀 이따 돌아오겠습니다. 부곡동 들어왔습니다. 조금 기다려 볼게요. 진영 단가 오를 것 같은데. 마지막 콜 잡았습니다. 진영 가는 거고요. 업단가 시킬 만큼 오지게 다 시켰어요. 3만원대. 지금부터는 3단으로 좀 빨리 갈게요. 10분 정도 손님한테 걸린다 했거든요. 요즘 업단가 시키는 게 쉬운 게 아니네요. 진영 가서 들어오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.
진영 들어왔고요. 지금 거의 3시라서 콜 없거든요. 저는 이걸로 오늘 종료해 볼게요. 일찍 올려드리고 종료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